안녕하세요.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 것 같은데요. 최근에 제가 오랜 시간 동안 단타를 하면서 성과가 잘 나오지 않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 촬영에 대한 그런 원동력 같은 게 많이 사라져서 꾸준히 하는 게 맞지만 한 번, 두 번 빼먹다 보니까 좀 많이 영상을 찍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영상을 좀 기다리셨던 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매매를 자체를 계속 하지 않은 건 아니고 매매는 기회가 될 때 계속 진행을 했고 영상 촬영을 잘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유월 초인데 오월달, 오월달 매매한 결과랑 어, 관심 종목, 오늘 또 매매했던 종목과 관심 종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월달 매매 결과를 보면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. 많은 영업일을 하지는 못했고 십삼 거래일 매매를 했고 빨간 게 일곱 번, 파란 게 여섯 번, 거의 한 오십 퍼센트 확률 승률을 가져갔는데 아쉽게 마지막 날 손실이 좀 크게 나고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손실 마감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, 그래도 잘한 점이라면 조금 이렇게 길게 수익 잘 가져갔던 것이랑 손실이 클 수 있었던 경우에 좀 잘 짧, 짧게 잘 끊어냈던 경우들은 있어서 조금씩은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, 오늘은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매매를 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가스하고 석유가 나올 수 있다는 그런 공식적인 대통령 발언이 있으면서 정말 오랜만에 여러 종목이 테마를 이뤄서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시장의 모습이 나온 것 같은데, 저는 그 중에서도 오늘 거래대금 상위에서 많은 거래대금 터뜨렸던 요 한국가스공사를 매매를 했고, 요렇게 봉 기준봉 세우는 걸 보고 어, 눌림에 들어가서 매도를 했는데 매도를 그냥 짧게 하고 좀 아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길게 끌고 갔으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어, 제가 이렇게 그냥 적당히 욕심 안 부리고 매도를 해버린 이유는 여기 비중 실을 때 제가 더 눌리는 구간에 물량을 한 삼분의 이 정도를 더 깔아뒀는데 체결이 안 되고 그냥 쭉 상승이 나와버려서 어, 비중이 원래 얼마 없겠다 해서 그냥 미련 없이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도 조금 잘 못한 부분은 일정 부분이라도 남겨서 끝까지 보유선을 잡고 어, 끝까지 상승분을 따라가 보는 부분이 필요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쉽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요, 요런 음봉이 나왔을 때 조정 구간에서 마지막 물량을 파는 게 그래도 최대한 수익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, 그런 부분에서 매도가 조금 아쉬웠던 날이었습니다. 그럼 내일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내일도 사실은 어, 유전 관련한 종목들을 보는 게 맞지 않나, 현재 이런 시장 분위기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아직은 일봉상에 그렇게 강한 추세에 있는 종목들이 많기도 하고 해서 그 종목들은 내일 아침에 장 초반 분위기를 보고 거래대금이 또 오늘처럼 많이 쏠려서 상승이 때로 테마 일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면 매매를 하는 것으로 하고, 만약에 내일 요 가스나 석유 뭐 이런 에너지 관련한 종목들이 움직이지 못한다고 하면 그 외에 이제 시간외 시장에서 좋았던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뽑아놨는데, 그래도 어 일 순위로 고려를 해야 될 것은 이 관심 종목보다도 내일 어 유전 관련한 테마 종목들을 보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일단 시간외 시장에서 좋았던 일봉상 좋은 관심 종목을 보자면 첫 번째는 디아이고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엔비디아 관련한 뉴스로 뛰면서 어 시간외에서 상한가 기록을 했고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 마감됐는데 상단은 이만 사천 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워트라는 종목이고 어 반도체 관련한 종목인데 아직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 되지는 않았어요. 그, 하지만 요 박스 구간 계속 저항 맞으면서 꼬리가 달렸는데 시간에서 다시 강한 상승 흐름이 있었고 상단은 만 삼천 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와이씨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도 정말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. 시간외에서 사 점 육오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만 팔천 원 정도 상승 마감했는데 만 팔천 원 상단은 만 팔천팔백 원 일봉 최고가 근처 round figure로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와이랩이고 이 종목은 네이버 웹툰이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이슈로 관련주로 상승 큰 흐름 그 시세를 주고 있는 종목이고 시간외에서 삼 퍼센트 좀 넘게 상승을 해서 만 육천육백삼십 원 마감되어서 선 잡고 상단은 일봉상 최고 가격대인 만 칠천삼백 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네 종목 뽑고 내일도 요 유전 관련한 종목들이 또 강하게 시장을 이끌어 갈지 요런 부분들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 찍었는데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